베테랑 지도자의 선견지명은 정확했다. 지난 오일 수원 케이티전에서 케이비오리그 데뷔전을 치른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하이메 바리아 이십팔. 선발로 나와 사 이닝을 소화하며 일 홈런 사 피안타 일 볼넷 사 삼진 이 실점을 기록했다. 일 회 초에 첫 타자 로하스 주니어에게 선두타자 홈런을 맞았지만 충격을 가라앉혔다. 예순네 개 구종 중 마흔다섯 개가 스트라이크였을 정도로 공격적이었다. 최고 백오십삼 킬로미터에 이르는 빠른 직구와 날카로운 슬라이더가 위력적이었다. 바리아가 사 이닝을 책임지며 실점을 억제한 덕분에 한화는 십이 대 이 대승을 거뒀다. 새 사령탑 김경문 감독은 호평했다. 실점은 차치하더라도 자신감이 느껴졌다. 공을 던지는 리듬이 좋아 매우 기대된다며 메이저리그 출신이라 긍정적으로 봤다고 말했다. 그 평가는 적중했다. 바리아는 두 번째 등판에서 퀄리티 스타트 달성과 함께 데뷔 첫 승을 거뒀다. 예정된 팔십구 중 칠십구 구를 던지며 육 이닝을 마무리했다. 스트라이크가 쉰두 개에 달했을 만큼 공격적인 투구로 가능했다. 육 이닝 삼 피안타 일 볼넷 이 삼진 일 실점으로 육 대 일 승리를 주도하며 팀 연패를 끊었다. 김경문 감독의 통산 구백 승도 함께 이뤘다. 바리아의 성공적인 정착은 김경문호의 반가운 소식이다. 류현진과 원투펀치를 구성해 선발진에 힘을 보탤 수 있다. 젊은 듀오 문동주와 황준서, 두 번째 외국인 투수 산체스의 부담을 줄여주며 더 나은 퍼포먼스를 이끌어낼 수 있다. 자신만만한 빅리거 이십이 승 투수의 모습도 엿볼 수 있었다. 바리아는 첫 승 인터뷰에서 첫 등판일 때는 부담감이 있었다. 오늘은 즐기면서 던졌다. 팬들과 동료들에게 하이메 바리아란 투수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서 기쁘다고 말했다. 큰 무대 경험은 자만심을 경계한다면 자신감의 바탕이 된다. 온화한 인상이지만 마운드에서는 늘 당당한 바리아. 하지만 더그아웃에서 류현진을 보면 활짝 웃으며 공손해진다. 메이저리그 칠십팔 승 사이 영상 후보에 오른 한참 선배에 지나지 않는 선배다. 입단 후 바리아는 이천십팔 년 메이저 데뷔 당시 류현진은 최고 투수로 활약 중이었다며 같은 팀이 된 것이 정말 기쁘다고 벅찬 심경을 드러냈다. 류현진과 바리아의 메이저리그 승수를 합치면 딱 백 승이다. 한화에서 뭉친 빅리거 출신 두 투수가 케이비오에서 백 승을 합작하는 날, 한화의 꿈이 성큼 다가올 것만 같다.
KBO 리그 타 구단 경쟁 엠엘 이십이 승 투수, 칠억 원에 정녕 잘 사셨다. 내가 누군지 인식시켜주려 노력했다. 팬들과 구단의 하이메 바리아, 이십팔, 란 투수가 어떤 투수인지 보여주고 싶었다. 한화 이글스의 새 외국인 투수 바리아가 강력한 투구로 KBO리그 데뷔 첫 승리를 거뒀다. 바리아는 십일 일 잠실 두산과의 경기에 선발로 나와 육 이닝 동안 칠십구 구를 던지며 삼 피안타 일 볼넷 이 삼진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육 대 일 대승을 이끌었다. 슬라이더 마흔 개를 많이 활용하며 직구 서른일곱 개, 커터 한 개, 체인지업 한 개를 더했다. 직구 최고 구속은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 평균 백사십구 킬로미터를 기록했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이 승리로 통산 구백 승 고지를 밟으며 바리아를 극찬했다. 김 감독은 바리아의 호투가 승리의 발판이 됐다. 선발이 육 회까지 상대 타선을 막아주니 감사할 뿐이다. 육 회까지만 던지기로 결정했는데 고맙기 그지없다. 첫 경기에서 지면 내일 두산전에 부담될까 싶었는데 이렇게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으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칭찬했다. 바리아는 기분이 너무 좋다. 등판할 때 목표는 이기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팀의 보탬이 되는 것이다. 앞으로도 계속 등판 때마다 승리를 목표로 하겠다며 소감을 전했다. 이어 감독님의 구백 승 달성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감독님의 역사적 순간에 일조할 수 있어서 기쁘다. 앞으로도 계속 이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덧붙였다. 바리아는 김 감독에게 다가가 구백 승을 축하드린다고 직접 말하기도 했다. 바리아는 한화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특급 외국인 투수다. 바리아는 이천십팔 년 엘에이 에인절스로 메이저리그에 데뷔해 지난해까지 여섯 시즌간 백삼십사 경기, 선발 예순두 경기에 나와 이십이 승 삼십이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팔을 기록했다. 한국행을 선택한 외국인 투수 중 빅리그 경험이 풍부한 편이다. 이천십팔 년 데뷔 시즌에는 풀타임 선발로 스물여섯 경기 출전해 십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일을 올리며 주목받기도 했다. 하지만 그 뒤로 계속 하락하다가 결국 불펜으로 자리를 옮겼다. 지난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다. 한화가 계약을 제안했으나 바리아는 메이저리그 복귀를 원했다. 바리아는 올해 클리블랜드와 마이너 계약했지만 빅리그 진입에 실패했다. 그때 한화가 다시 제안을 해왔고 한화 외 다른 구단의 제의도 받았지만 한화를 선택했다.
한화가 겨울부터 적극적으로 계약에 나선 진심을 높이 산 것이다. 한화는 지난달 이십칠일 페냐를 웨이버 공시하고 이 일 후 바리아와 계약했다. 조건은 계약금 칠만 달러, 연봉 사십팔만 달러 등 총 오십오만 달러, 약 칠억 원로 대체 선수치고는 꽤 높은 금액이었다. 손혁 한화 단장은 클리블랜드 불펜진이 강력해서 바리아가 빅리그 진입이 쉽지 않겠다고 판단한 것 같다. 우리 외에도 한두 구단이 제의했지만 처음부터 우리 팀에 지속적인 관심을 보였다는 점이 계기가 됐다. 이미 바리아의 유니폼까지 준비했을 정도로 의리도 있었다. 그래서 좋은 조건으로 계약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데뷔전이었던 지난 오일 케이티전에서 바리아는 백 퍼센트 모습을 보이기 어려웠다. 시차 적응 문제 등으로 등판 수를 예순 개로 제한했기에 육십사 구로 사 이닝 사 피안타, 일 피홈런, 일 볼넷 사 삼진 이 실점에 그쳤다. 하지만 두 번째 등판에서는 사뭇 달랐다. 두산 타선을 상대로 슬라이더, 각도를 자유자재로 조절하며 힘겹게 만들었다. 첫 경기 피안타율이 영 점 삼공팔이었지만 이날은 영 점 일오공에 그쳤다. 피안타 세 개 모두 일 루타였고 양의지에게 내준 안타도 내야 안타였다. 바리아는 강하게 맞은 타구가 많지 않았던 게 가장 고무적이라고 생각한다. 허용한 안타들도 대부분 내야 안타였다. 또한 볼카운트에서 앞서가는 상황이 많아 긍정적이었다. 그런 면에서 매우 만족스럽고 좋은 경기력을 꾸준히 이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자신의 공을 자신했다. 바리아는 최고 시속 구십칠 마일, 약 백오십육 킬로미터까지 뿌릴 수 있는 좋은 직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슬라이더는 두 종류로 하나는 각이 큰 슬라이더, 다른 하나는 짧은 슬라이더를 구사한다. 타자와 볼카운트, 내 판단에 따라 다르게 던진다. 또한 빠른 커브도 던지긴 하지만 아직 연습 중이라고 설명했다. 지난 오일 수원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KBO리그 첫 등판을 가진 한화 이글스 새로운 외국인 투수 하이메 바리아 이십팔.